지난 토요일 날 숭례문 앞에 많은 국민들이 모였습니다. 일본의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결사 저지하는 대회의 장이었습니다. 전국 어민들이 오셨습니다. 꼭 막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꼭 막아야 합니다. 일본 안에서도 신중한 기류가 있다라고 하는 보도가 있습니다. 엔에이치케이, 엔에이치케이는 일본 정부는 국내외 반응을 본 뒤 방류 개시의 구체적인 시기를 신중하게 판단하려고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일본 정부가 일본 내에서도 그리고 일본 밖에서도 방류 반대 여론이 아주 높아지자 긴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긴장하면서 마이니치 신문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일본 정부는 국내외 반응을 본 뒤 방류 시기를 고려하려고 한다라고 일본 내에서 보도가 있습니다. 안팎의 여론을 보겠다고 했습니다. 한국의 여론도 듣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대통령과 국짐당이 뭐 하는 겁니까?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십시오. 일본 내에서도 반대 여론이 가열차게 올라오고 있는데 한국에서 정부와 국짐, 국힘당이 이것을 방조하고 찬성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 것에 대해서 국민이 심판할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야기했습니다. 국힘 의원들이 수조물에 바닷물을 먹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상인 눈 한번 보시겠습니까? 아니, 저걸 왜? 라고 하는 이 표정 보이십니까? 여기 가서 이 수조물을 먹고 또 옆에 있는 의원에게 먹어보라고 하니까 짭조름합니다 라고 대답까지 합니다. 이런 쇼가 또 어디 있습니까? 모자란 거 아닙니까? 이것을 보고 일본에 있는 일본 사람들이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왜 저러지? 대한민국 사람들이 왜 저러지? 저 사람들이 정부 관계자야? 왜 저러지? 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그 노량진 수산 관계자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 수조의 물은요, 물고기들이 배설을 해서 배설물이 둥둥 떠 있다고 합니다. 이 물 먹어도 돼요 라고 하면서 국민 여러분도 먹어도 돼요, 이런 표현 아닙니까? 어떻게 그런 일들을 벌일 수 있죠? 여기에 대해서 김기현 대표 그리고 대통령 이야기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속에서 한술 더 떴습니다. 충북도에서 사진전이 일어났습니다. 윤석열 우상화입니까? 윤석열 대통령 주체사상입니까? 윤석열 대통령 숭배사상입니까? 국정을 선전한다며 강아지 데리고 있는 이 모습들은 왜 거기다 놓은 거며 이런 과잉 충성은 왜 하는 겁니까? 충북도청이. 그런데 알고 보니 과잉 충성은 대통령실에서 이 홍보전을 하자고 했다고 합니다. 대통령실에 홍보전 하자고 제안한 사람 경질시키십시오. 누군지 찾아내서 경질시키십시오. 마지막입니다. 고속도로 땅이 바뀌었습니다. 양평에 하남시에서 양평 양서면까지 가기로 되어 있었던 고속도로가 이십일 년에 기재부 예타가 끝난 겁니다. 그런데 올 오월에 말이죠. 환경부 환경영향평가를 양서면으로 가는 길이 아니라 강상면으로 가는 길로 환경예타평가를 한답니다. 천억이 더 들어가고요. 그런데 말이죠. 여기에는 요만큼의 땅이 김건희 일가 소유의 땅이라고 합니다. 김건희 여사, 윤석열 대통령이 재산 공개한 그 공개에는 이 땅이 소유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바뀔 수가 있죠? 이것은 바로 이권 카르텔 아닙니까? 대통령과 대통령 부인과 대통령 부인의 가족과 국토부와 환경부와 기재부와 그리고 양평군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이 이권 카르텔 낱낱이 수사하라고 대통령 스스로 살아있는 권력 나를 수사해라 이렇게 이야기해야 된다라고 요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